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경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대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전해진 말씀 제목은 신령한 복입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신령한 복, 우리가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드리면 영적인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영혼에 부어주시는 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요, 철저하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 귀에 들려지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감각적으로 깨닫는 여러 가지 느낌, 감정 이런 것도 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내 귀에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 이것을 듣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기에 우리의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에베소 교회가 가지고 있는 심각한 문제의 원인은 뭐냐면 너무나 많이 주위에서 들려오는 스스로 진리, 사실이라고 하는 말들에 사람들의 마음이 빼앗겨지는 겁니다. 신앙의 출발점은 영적인 것에 있죠. 하나님이 마음에 주시는 깨달음과 감동을 가지고 출발해 놓고 신앙생활은 사람들의 말에 휩싸여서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심각한 문제들, 그래서 삶이 엉망이 돼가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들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성도들이여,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제 우리 현영숙 권사님도 오후에 한 시에 수술하셔서 수술 잘 마치고 회복 중이고, 정혜광 권사님 아침에 일찍 수술을 시작하셔서 이 뇌로 올라가는 경동맥이 많이 막혀 있어서 그것을 이제 수술을 하는 어려운, 비교적 어려운 수술입니다. 사십 대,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이십 년 전에 수술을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셨는데 이제 또 상황이 좀 더 안 좋아져서 다시 이제 수술을 하게 되는데 회복 수술하고 경과들이 지금 많이 좋지 않아서 예, 제가 새벽에 일어나 보니까 새벽 두 시에 다시 한번 응급수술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뇌에 압력이 차서 어, 그런 좀 응급수술을 했는데 그래도 잘 어, 수술이 맞춰져서 안정을 되찾았다. 그리고 그래서 문자를 저한테 강미식 권사님이 보내셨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절망적인 상황이나 여러 가지 안타까운 상황들 속에서 우리가 태연해질 수 있는 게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선택적으로 의지하고 붙잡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게 굉장히 우리의 감정이나 삶의 중요한 요인을 가져다 주는데, 그게 뭐냐면 그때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음성, 소망이 있는 말씀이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의미들에 대해서 굉장히 소중하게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아니, 그냥 이게 참 좋은 말씀이다 여기는 것 갖고는 삶이 여러분 온전하게 영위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결사적으로 붙잡아야 합니다. 통성기도를 하는데요. 통성기도가 유익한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요, 집중할 수 있어요. 기도하면서도 수만 가지 잡생각들, 수없이 많은 생각들이 막 그냥 온 몸으로 빨려들듯이 흡수됩니다. 기도하다가 뭐 등골이 오싹하고 불안해지는 것 늘 반복적으로 있는 일입니다. 그럴 때 소리를 질러도 통성으로 기도하면 그 기도를 하늘로 올려 보내는 것 같은 강력한 우리 마음의 힘이 생기죠. 그러면 외부로부터 오는 생각들을 차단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가지고 있는 간절함과 마음의 소원, 그리고 내 머릿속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이 떠오르기 시작하고 그걸 가지고 기도하는 힘이 있습니다. 집중력이 있어야죠. 제가 신학대학원을 이제 직장 생활을 마치고 하다가 이제 신학대학원을 입학했는데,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저희 그 같이 입학했던 사람들 중에 부천에서 의원급 병원을 운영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자기 개원인데 무슨 전문 병원이 아닌 거죠. 의원을 경영하면서 자기도 직접 진료를 보는 분인데 권오성 박사님이라고 하는 분인데요. 이분이 저희 동기가 돼서 같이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퇴수회 때 저희들이 가가지고 쉰다섯 살이 다 돼가지고 목사 안수를 받을 수 없는 나이에 온 거예요. 저희 감리교 제도상 그 나이에 신학 공부를 마치고 육십 세 전에는 도저히 목사 안수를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왔어요. 그분이 왜 신학을 공부하러 왔는지 자기 스스로 저희들에게 이야기하는데 바로 그거예요. 의사로서 명확한 한계를 자기가 느낀다는 거예요. 의사는 사실을 말합니다. 그 몸 안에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그것이 어떤 문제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고 사실을 이야기하되 그것보다 좀 더 긍정적인 것보다는 그것보다 훨씬 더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나 그리고 최악의 상황들에 대해서 항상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어느 순간인가 그것 때문에 자기가 진료하는 환자들이 절망하거나 아니면 그것 때문에 한숨을 쉬는 이런 모습들을 보고 아픈 사람들과 상대하면서 현실적인 문제들을 다루게 되니까 오는 여러 가지 한계 상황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의사로서 분명히 아는 것은 이것 말고요, 의학적인 치료 말고도 훨씬 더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의사로서 그것을 쉽게 말하고 다루는데 한계들이 있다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현실을, 상황을 주지시켜주는 의사가 아니라 그 사람에게 희망을 얘기해주는 의사가 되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나 기도하십시오. 그러나 의학적인 것으로는 여기지만 믿는 하나님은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고 또 그렇게 그렇게 사람들에게 격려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도 사람들이 내가 의사로서 의학 공부도 했지만 그래도 신학교에 들어가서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공부도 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런 소망을 가지고 아무리 그러더라도 이렇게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도우실 수 있습니다. 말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어떤 딜레마가 있습니까? 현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감각, 우리가 느끼는 것, 이건 어쩔 수 없는 문제들이에요. 그런데 이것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 그 가능성 참 희박하고 어렵습니다. 오늘 하루 넘기기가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요. 행복하기를 원하나 행복의 기운이 우리 안에 스며들기가 참 어렵습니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 내가 가진 것이 많고 누리는 것이 많아도 이게 내게 만족을 가져다 주지 못하는 겁니다. 눈앞에 절망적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습니까? 강미숙 권사님이 문자 마지막에 그렇게 응급한 상황이 처했으니까 절망적이지 않겠습니까? 딸이랑 사위랑 아들이랑 다 그냥 가서 긴장 상황 가운데 있잖아요. 그런데 마지막 그래도 이렇게 해서 다시 회복하게 하시니, 다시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건 인사말이 아니죠. 상황을 바라보는 또 다른 시각이 엄연하게 존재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감정, 감각, 내 눈으로 보는 것 말고 사도 바울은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 뭔지, 우리가 지평을 넓혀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이런 이런 삶 속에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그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하셨는가? 상처뿐이고 문제투성인 교회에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는가? 이 교회에 하나님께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세우셨는가? 이곳에 있는 성도들의 삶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낙심할 만하고 힘이 들고 어려운 인생은 그건 분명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평을 좀 넓혀보십시오. 그런 인생에 하나님이 왜 우리를 이 땅에 나오게 하시고 왜 생명을 주시고 우리가 왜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살아가야 하는가? 하나님이 내게 가지고 계신 계획은 과연 무엇일까? 여기에서 축복에 하나님 주신 축복이 무엇인지 일곱 가지 동사를 사용해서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시각에서는 내 인생에 지금 삶을 이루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의 소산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작은, 삼 절의 시작은 찬송하리로다예요. 하나님의 시각에서 보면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송할 만큼 충분한 가치가 있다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받은 것이 많아요. 하나님이 내게 허락한 것이 많습니다. 누리고 있는 것이 많습니다. 두 번째 동사가 찬송의 이유가 뭐냐면요, 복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자긍심이 분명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선교를 하다 보면요, 한없이 기쁘다는 생각들을 많이 가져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하나님이 나를 택하신 것이 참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들을 갖습니다. 왜냐하면요, 선교하는 사람들과 삶과 내가 선교사로서 내 삶의 질적인 차이가 하늘과 땅입니다. 엄청나게 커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셔서 내게, 내게만 유독 주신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교회 안에 있으니까 신앙에 같은 신앙생활을 하니까 이 사람들 사이에 편차가 있고, 거기에서 나가, 내가 받은 축복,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상대적인 어떤 가치를 갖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축복이, 선택이 다른 사람들이 전혀 누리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사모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가 그래서 예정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사도 바울에 의해서 하나님이 나의 인생에 세세하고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고 하는 말이 예정으로 표현된 겁니다. 내가 이런 일을 닥친 게요, 어느 날 갑자기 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계획하셨던 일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뜻을 예정하셨던 뜻, 이 일이 내게 주실 축복을 알지 못하니까 지금 당황스러운 겁니다. 힘든 겁니다. 고통스러운 겁니다. 아픈 겁니다. 절망스러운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된 프로그램 안에 내 인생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주는 격려가 이 모든 것이 다 거저 주신 은혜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거저 주신 은혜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섯 번째, 넘치게 주셨다. 여섯 번째, 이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셨다. 일곱 번째, 이 모든 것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 되게, 예수님처럼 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계획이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결론으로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왜 하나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축복으로 주시는가? 신령한 영적인 축복으로 우리에게 주시는가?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고 십이 절과 십사 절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겠다는 뜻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자신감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내 인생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찬송을 받으실 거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다른 제삼자 누군가 존재한다면 너 참 잘했다. 야, 참 대단하다. 내가 하는 모든 일 우리는 알지 못했는데 이런 깊은 뜻이 있구나. 사람들이 그거를 하나님은 내게 하시는 일을 통해서 반드시 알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자신감 아닙니까? 저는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 퍼센트 완벽한 계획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 여러분들의 인생에 가지고 계신 계획이, 하시는 일들이 흠이 있는 게 아니에요. 반쪽짜리가 아니에요. 백 퍼센트 완전하고 완벽한 하나님의 계획이고 축복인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엉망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내가 상처라고 생각하고 내가 고통스럽고 힘들다, 아프다 말하고 있는 이 모든 상황이 하나님이 자신감을 가지고 내 인생에 계획하시고 섭리하시고 일하시는 방식이라는 믿음을 사도 바울이 가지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깨닫고 이 약속의 말씀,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마음속에 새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영혼이 복을 받습니다. 느끼는 것, 감정, 여러분들이 현실이라고 감, 지각하고 있는 모든 감각보다 더 뛰어나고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 그것도 확실하게 누구나 보기에 인정할 만한 복되다고 하고 참 잘했다, 놀랍다, 대단하다고 인정할 만한 하나님의 그 완벽한 계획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있다는 사실, 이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진심이세요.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시험하듯이 아니면 한번 어떻게 되나 보자, 두고 보자, 이런 그런 가능성에 투자하시고 그 가능성을 위해서 우리의 인생을 섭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가장 완벽하고 확실한 계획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신이 정말 대단하다고 하는 걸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확고한 계획 안에 우리 인생을 섭리하시고 우리를 이끌고 가지고 계시다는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서시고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직면하고 있는 모든 문제들을 다 이겨내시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정약 원사님을 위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결사적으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코로나 때문에 병원에 입원해서 요양 중에 계시는 성도님들이 참 많습니다. 제가 어제도 세 분하고 전화 통화하면서 전화로 기도해 드렸습니다. 다 힘들고 어려운 과정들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나만 그런 게 아니죠. 여러분들이 함께 그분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결사적으로 전심으로 기도하셔서 여러분 놀라운 회복의 역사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기쁨과 평안이 그들의 삶 속에 머물기를 위해서 이 새벽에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고 또 축복합니다.